2026년 2월 12일에 열린 대수보에서 교복 가격을 언급했습니다.
최근에 교복 구입비가 60만 원에 육박한다고 해요. 제가 시장을 하고 있을 때는 30만 원 정도였는데 어느 틈에 60만 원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부모님들의 등골 브레이커라고 얘기한다고도 하네요. 개학을 앞두고 있는 만큼 이 교복 가격들의 적정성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주면 좋겠습니다. 대체적으로 해외에서 수입하는 것들이 많은데 그게 그렇게 비싸게 받는 게 온당한지, 또 만약에 그런 문제들이 있으면 이걸 어떻게 대책을 세울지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생각도 했었는데 교복 생산자 협동조합 같은 걸 만들어서 어차피 대부분 교복을 무상 지급하고 있는 상황이라 업체들한테 돈을 대주는 게 아니고 생산 자체를 아예 협동조합 형태로 만들어서 국내 일자리도 만들고 가급적 소재도 국산을 사용하도록 하면 국내 산업 발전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 타당성이 있는지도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에도 이것과 비슷한 이야기를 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 보고가 있어가지고 그런데 우리나라 생리대가 그렇게 비싸다면서요?
예.
엄청 비싸다고요. 다른 나라보다.
아, 예, 예.
평균적으로 그렇게 비싸답니다.
예, 예.
그건 뭐 조사 아직 안 해봤겠죠.
저는 조사 안 해봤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그거 조사 한번 해봐 주시면 좋겠어요.
예.
이건 이게 독과점이라서 그런지 다른 나라보다 약 39%가 비싸다고요?
예. 예.
뭐 그리 비싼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뭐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담합이나 아니면 시장 지배력을 남용해가지고 과도하게 물가 올리고 이러는 거는 이것도 역시 사실 조사하려면 엄청나게 인력이 많이 필요하죠.
예.
SNS에서는 설탕 이야기를 하며 설탕 금액이 과도하게 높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먼저 수사 성과입니다. 검찰은 25년 9월부터 5개월간 시장 질서를 교란하고 물가를 상승시켜 서민 경제를 위협하는 국민 생활필수품 담합 사건을 집중하여 수사하였습니다. 설탕과 밀가루의 가격 담합으로 인해서 식품 물가 전반을 뒤흔들고 전기료의 상승으로 인해 가계를 위협하는 한전 입찰 담합의 전모를 밝혀 총 52명을 기소하였습니다.
알고 보니 설탕 회사에서 담합을 통해 가격을 올리고 있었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것을 잡아낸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가격 인하를 보는 것이 아닌 구조의 부적절함을 잡아 민생 경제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잼통령이 민생경제 회복에 힘을 쓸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